텐앤트티비. 네, 안녕하십니까. 텐앤트티비의 텐앤트입니다. 시월 삼십일 금요일입니다. 자, 프라이데이 나이트이 또 왔습니다. 자, 시간 정말 잘 갑니다. 자, 돌아서면 프라이데이 나이트이네요. 자, 시월 삼십일 아침 미국 종가 기준이고요. 제 전체 계좌 수익률 일 점 일 퍼센트 플러스가 되었고요. 사백사십만 원 정도 원화로 수익 중입니다. 자, 그러나 환차손이 또 있죠. 일 점 일 퍼센트 수익은 천백구십 원 환율 기준이고요. 환율을 천백삼십이 원으로 적용하면 환차손 마이너스 천구백사십오만 원, 그래서 총 손익 계산하면 현재 천오백만 원 정도 손실 중이 되겠습니다. 어, 별 의미 없지만 환차손으로 댓글 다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자, 계속해서 반영하겠습니다. 자, 천오백만 원 잃고 있습니다. 자, 미국 나스닥 선물 지금 보니까 조금 많이 회복했네요. 아침에, 어, 아침부터 하락하기 시작해서, 어, 저녁 마칠 때쯤에 한 마이너스 이 점 몇 프로, 거의 마이너스 삼 퍼센트 가까이 가는 것까지 봤거든요. 근데 지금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 수준으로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하락폭을 줄였습니다. 어, 흐름 괜찮네요. 여기서 다시 말아 올려주면 됩니다. 오늘 선물이 너무나 폭락을 해서 지금 장중에 어떻게 될까 걱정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요. 생각보다 지금 분위기는 괜찮아졌습니다. 다시 한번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나스닥 차트입니다. 자, 오늘 아침 종가가 플러스 일 점 육 퍼센트, 그래도 반등을 좀 해주었습니다. 장중에는 보니까 이 점 오 퍼센트까지 상승, 그 전날 마이너스 삼 점 칠 퍼센트 떨어졌었는데 그 절반도 아직 회복을 못했습니다. 아직 하락, 하락 추세가 진행 중이라는 말이 또 어울리는 상황이고요. 오늘 좀 상승을 해주면 좋겠지만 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급락이 굉장히 크게 나왔기 때문에 바닥을 다지는 그런 과정은 필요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이제 이번 주 지나고 다음 주면은 벌써 이제 대선 결과가 나옵니다. 이제 일주일 남았네요. 딱 일주일만 버티면 자, 이제 어느 정도 불확실성이 해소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에프엔지유 차트입니다. 제 주종목이고요. 삼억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종가가 팔 점 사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자, 우리 팡 종목들이 시간외에 실적 발표를 하고, 어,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애플, 애플하고 트위터, 트위터는 뭐 말도 못하게 많이 내리고 있어요. 시간외에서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까지 내리는 걸 보고 왔습니다.
자, 최근에 왜 이렇게 주가 상승력이 조-, 좋은가 했더니 오늘 다 내리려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자, 한 방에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오늘 꽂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는 애플도 지금 실적 발표하고 뭐 기대가 얼마나 컸는지 모르겠는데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상 시간외로 빠지고 있는 것까지 봤습니다. 자, 오늘 시작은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겠네요. 자, 미국 증시 보러 왔습니다. 장전 프리마켓 반영이 되고 있고요. 애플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음, 알파벳 구글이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와서 어, 시간에 지금 반응이 좋습니다. 플러스 팔 퍼센트까지 나오고 있고요. 자, 트위터, 트위터 보십시오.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트위터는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용자 수가 기대만큼 늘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갖다 내리 꼽고 있습니다. 자, 미국 주식도 사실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꽂을 만한 사유인지, 자, 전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자, 뭐 물론 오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정도로 오를 만한 사유인지, 뭐 시장은 그렇게 판단했다고 하니까, 자, 제 판단이 주가에 반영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자, 받아들여야 됩니다. 자, 애플. 애플은 핸드폰 판매 수가 좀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기대보다. 자, 근데 이번, 이번에 아이폰 십이가 반응이 좋으니까 다음 분기에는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토탈 에프엔지유 빵 종목 삼 배수 추종 이티엔 현재 마이너스 오 점 칠 퍼센트 하락 중이 되겠습니다. 자, 어제 팔 퍼센트 올랐으니까 지금 마이너스 오 점 칠 퍼센트면은 어제 상승분, 음, 자, 뭐 거의 그 전날, 그 전날로 복귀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계좌 보겠습니다. 에프엔지유만 삼억 가량 매수했던 계좌입니다. 현재 마이너스 이천만 원 가량 손실 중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계좌입니다. 에프엔지유 플러스 테슬라 들고 있는 계좌입니다. 현재 플러스 삼백만 원 가량 수익 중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의 가격 반영이 돼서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자, 장 시작하면 조금 더 나스닥이 올라줄 수도 있습니다. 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 이렇게 하락으로 마감하면 다음 주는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니까요. 상승 같이 한번 기대해 봅시다. 자, 국내 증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국내 증시 오늘도 큰 폭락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골고루 이 점 오 퍼센트씩 하락했습니다. 자, 코스닥은 지금 살려주다가 삼 일 연속 상승이 나오면서 좀 살아나는 차트를 그려주다가 오늘 다시 큰 폭의 폭락이 나왔습니다. 자, 좀 위험한 상황이고요. 자, 그래도 뭐 다음 주에 다시 올라주면은 살아날 수도 있습니다. 뭐 알 수 없는 거고요. 자, 코스피 마찬가지입니다. 자, 코스피는 한 발, 한 발 늦게 코스닥이 먼저 떨어지고 나서 조금 반등하는 와중에 코스피는 찔끔찔끔씩 계속 더 떨어졌습니다. 자, 오늘 큰 폭락에 하락까지 나오면서 거의 육십일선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자, 코스닥하고 차트가 비슷해졌습니다.
뭐 주봉상으로 보면 좀 비슷하겠네요. 자, 이렇게 차트가 만들어졌고요. 육십일선 부근에서 놀고 있습니다. 자, 미국 증시가 어떻게 방향이 또 흘러가느냐에 따라서 우리나라도 아시아 증시도 눈치 보면서 따라가겠죠. 어렵습니다. 국내 증시는. 저는 지금 국내 증시를 안 하고 있고요. 매매 내역 보시면 어제 제가 유테크를 손절을 했습니다. 자, 손절하자마자 어제 유테크가 또 날라갔고요. 그거 뭐 과학이죠. 그거는 과학이니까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냥 자연의 이치니까요. 자, 어제 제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음봉에 팔았는데요. 종가가 플러스 칠 퍼센트로 끝났고요. 자, 오늘은 또 마이너스 삼 퍼센트로 끝났습니다. 저는 이제 들고 있지 않습니다. 전 종목 다 처분을 하고 국내 증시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증시 더 떨어지면 지금 테슬라를 좀 더 추매를 해볼까 고민 중인데요. 테슬라가 그렇게 크게 빠지지가 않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나스닥 좀 반등해주면서 이번 주 한 주 마무리 해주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누가 뭐라고 하든 꿋꿋이 그냥 제 갈 길 갑니다. 현재 시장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죠. 여기서 매매를 해봤자 손실밖에 안 납니다. 저희는 고수가 아니잖아요. 자, 이런 시장에서 제가 판단했을 때 이런 시장에서는 매매를 하는 게 아닙니다. 뭐 현금 보유도 좋지만 저 현금 보유하는 순간 또다시 날아가 버릴 수 있는 게 주식 시장이거든요. 알 수가 없습니다. 전혀 예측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누구 말대로 주식은 대응이다 라고 하면 저는 지금 그냥 들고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추세 한번 보십시오. 자, 좌대고 쭉쭉 끊는 차트에서 제가 손절을 할 필요가 있습니까? 자, 좌대고 쭉 끊는 차트입니다. 아직 우상향 추세에 살아있고요. 저는 들고 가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다운티비야 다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